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입니다. 시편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시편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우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일 편은 시편 일 편과 시편 이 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시편 일 편은 중요한데 어, 일 절부터 육 절에는 짧은 어, 구절로 되어 있지만 이것이 시편 일 편부터 백오십 편 전체의 개관, 전체를 아우르고 있는 내용이 담겨 있기에 시편 일 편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시편 일 편을 우리가 흔히 지혜를 가르친다고 이야기해서 지혜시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는 복 있는 사람이 누군지, 예, 그리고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지, 그리고 그렇지 복이 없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을 여기는 의인이라고 표현하고 복이 없는 사람들을 악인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사는 것이 복이 있고 어떻게 사는 것이 복이 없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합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시편 일 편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개관을 보여주는 것이고, 그리고 시편 백오십 편, 백오십 편까지 곳곳에서 때로는 단식을, 때로는 감사를, 때로는 찬양을, 때로는 아픔을, 다양한 인생을 표현하는 것처럼 그런 내용들의 시가 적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시편 일 편에서 분명히 의인과 악인으로 나누어 있고, 의인은 참으로 복이 있고 악인은 어, 바람에 나는 겨같이 망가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마태복음 칠 장을 보면 어, 좁은 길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는 말씀처럼 의인은 좁고 그리고 협착한 길로 걸어갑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고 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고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것. 그렇게 사는 사람은 참 적, 작습니다. 그런데 넓은 문, 어, 멸망으로 인도하는 크고 넓은 문. 그래서 지금 오늘 악인들의 삶, 어, 죄인들의 길을 따르고 어, 악인들의 꾀를 따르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고 하는 그런 악인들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이 부르시면서 좁은 길로 와라. 그리고 의인으로 살아라. 어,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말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말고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말아라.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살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삶을 인정하십니다. 육 절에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이 점점 많아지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을 여러분과 제가 걸어가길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 예배드리는 자마다 좁은 길, 의인의 길을 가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인정받는 길, 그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이들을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